안녕하세요 여러분들, Kang Min ASMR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요, 불타는 신메뉴 고추짜장과 더럽게 맵다는 뱀파이어 치킨이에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매워 죽을 것 같아. 적당히 맵다면서 아, 거짓말이네. 얍.
어우야. 윗집에 애기들이 있거든요. 형제인데 이 시간에 너무 시끄러워. 그럼 네가 다른 시간에 영상을 찍으면 되잖아. 그건 그래. 예.
요거는 동생 새끼를 줘야 되겠어. 동생도 자격증 시험 공부한다고 바쁜데 힘내라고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 아, 오랜만에 복식했다니까 아, 배불러 죽겠네. 아유, 아직 하나 더 남았잖아요. That's Coke time. 뱀파이어 치킨 3단계와 불타는 사천짜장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오랜만에 그만 뛰어 얘들아. 이제 자야지. 착한 아이들 빨리 자야지. 저는 내일 또 맛있고 재밌는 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